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요, 어, 바이러스를 이기는 허브 세 번째로 프로폴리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흔히 이제 벌꿀에, 벌꿀에서 얻는 천연 항생제로 알려져 있는 이 프로폴리스, 아마 어, 앞서 elderberry, 에키나시아 굉장히 낯설었을 텐데요. 이 프로폴리스는 한국 사람이면 아마 한 번 정도는 다 들어봤을 것 같아요. 어, 진료실에서도 감기 걸리시는 분들에게 제가 평소에 자주 걸리신 분한테 어떤 보충제를 먹으세요 하면 비타민 C 아니면 대표적으로 이 프로폴리스를 얘기 많이 하시죠. 어, 이천이십 년 일월 달에 한국에서 건강기능식품에 가장 많이 구매하고 있는 것들 종류를 봤더니 압도적으로 일 등이 홍삼이잖아요. 그리고 요즘은 어, 프로바이오틱스라고 하는 그런 유산균이 이제 이 등 정도 해당되고, 삼 등은 루테인이라고 해서 눈에 좋아지는 식품인데, 어, 항상 이 프로폴리스가 십 등 내에 들어요. 거의 비타민과 함께 오메가삼 정도 수준과 함께 프로폴리스는 우리나라 대한민국 국민이 가장 사랑하는 영양제 중에 하나이죠. 그 중에 하나가 이 프로폴리스를 구하는 목적이 감기 예방이라고 하는 아마 한국에서 가장 사랑받는 감기 예방제로 알려져 있고요. 실제 코로나 바이러스가 초창기에 시작됐을 때 프로폴리스의 매출도 껑충 뛰었다고 합니다. 자, 프로폴리스에 어떤 어, 효-, 성분들이 있길래 그렇게, 어, 효과가, 효과 또는 기대를 할 것인가. 어, 흔히 우리가 이제 벌, 벌집에서 꿀벌들이 모아놓은 그 꿀 속에서 프로폴리스를 추출하잖아요. 근데 벌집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은 알을 낳아야 되는 공간이기 때문에 항상 무균 상태로 유지해야 되는데, 바로 꿀벌들이 이 벌집 출입구에 이 비 프로폴리스, 즉 벌에서 나오는 프로폴리스를 어, 바르는 덕분이라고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어, 꿀벌들이 나무의 수지에서 자신의 효소를 섞어서 만들어내서 이 침을 뱉어가지고 만든 것이 이 프로폴리스인데, 굉장히 항염 또는 항균 작용이 있다고 해서, 어, 벌집 안을 굉장히 위생적으로 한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어, 과학자들이 이 프로폴리스를 분석해 봤는데요. 어, 대표적인 성분으로 phenolic 알데하이드, 또 쿠마린, 어, 아미노산, 스테로이드, 폴리페놀들, 어, 우리가 들어봤을 만한 그런 성분들이 약 삼백 가지 정도 천연 성분들이 있는 걸로 알려져 있고, 그 중에 폴리페놀이 가장 강력한 항산화 또 항염증 작용으로서 작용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고대 그리스인들은요, 이 프로폴리스, 이 꿀벌들을 모아서 꿀로 모아서, 어, 전통적으로 어, 종기, 뭐 이렇게 상처 났을 때 바르기도 했고요. 또 고대 이집트인들도 어떤 방부제 목적으로 시체를 이제 프로폴리스가 함유된, 어, 많은 벌 꿀로 이렇게 발랐다고 합니다. 어, 그 외에도 로얄 젤리로 알려져 있는 대표적인 이 꿀과 꽃 화분들이, 어, 인, 이제, 어, 대표적인 로얄 젤리가 이런, 어, 특별히 그런, 어, 프로폴리스에 가장 많은 함유된 그런 꿀로, 꿀벌로, 꿀로 알-, 알려져 있지요.
어, 프로폴리스의 또 여러, 여러 이제 효능 중에 하나가 말씀드렸던 항염, 항산화다 보니까 전통적으로 구내염들, 여러분들 피곤해가지고 좀 이렇게 조금만 스트레스 받으면 입에 생기는 것을 이제 단순 구내염이라고 얘기를 해요. 어, 헤르페스도 그 중에 또 대표적인 어떤 구내염 중에 하나인데, 이런 헤르페스나 단순 구내염들을 이 프로폴리스 연고 형태로 바르면, 어, 꽤 소염 또는 염증을 가라앉히고 통증을 가라앉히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어, 우리나라에서 메타 분석을 한 게 한 가지가 있어서 소개해드리면, 부산대학병원의 신병철 교수가, 어, 두 개의 임상 연구를 이렇게 종합적으로 했을 때, 어, 이런 구강궤양, 그러니까 구강에 염증이 생기는 이런 헤르페스나 또는 그런 어떤 단순 포진에 통증 감소가 있는지를 봤는데, 어, 사실은, 어, 우리나라 임상 연구에서는 차이가 없다라고도 알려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너무 이것을 이렇게 맹신할 필요는 없어요. 다만, 어, 암 환자들 대상, 좀 더 면역이 떨어져 있는 암 환자 대상으로 다섯 개의 임상 연구를, 어, 비교 분석을 해서 메타 분석을 했더니, 어, 암 환자들 같이, 어, 어떤 면역이 떨어져 있는 환자들의 구강 점막에서는 그냥 가짜 약에 비해서 이 프로폴리스를 만든 연구가 좀 더 좋았고 부작용은 별로 없었다라는 연구도 있으니까, 어, 경우에 따라서 다르다고 생각할 수가 있겠어요. 음, 헤르페스 같은 어떤 바이러스에 도움되기 때문에 또 한 가지 단제 성기에 생기는 헤르페스가 있죠. 단순 포진도, 어, 도움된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유럽의 우크라이나 연구진에서도 프로폴리스를 성기에 발랐더니, 그러니까, 어, 헤르페스라고 하는 어떤 성병이 자주 생기는 그런 단순, 어, 성기 헤르페스에 도움이 됐다는 것을 보고하기도 했어요. 어, 또는 프로폴리스 환자가 이렇게 먹는 걸로 먹었을 때 당을 낮추는 데 도움된다. 이천십구 년도에 역시 또 메타 분석을 했더니 당뇨 환자를 대상으로 진행된 여섯 개의 임상 연구를 분석을 했더니 가짜약에 비해서, 위약에 비해서 프로폴리스를 먹었던 그룹이 혈당을 무려 십삼 점 오, 꽤 많이 낮췄던 거죠. 그리고 당화혈색소를 영 점 오 정도. 그러니까 뭔가 프로폴리스에는 항염뿐만 아니라 항산화, 더 나아가서 당뇨를 낮추는 효과도 있다. 그리고 그 외에도 많은 임상 증상에 사용됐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오늘의 주제인 바이러스, 이런 코로나 바이러스 같은 호흡기 바이러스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감기에 도움된다고 알려져 있는 이런, 어, 프로폴리스가 도움될 것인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은 앞서 말씀드린 그런 단순 포진이나 이런 통증에 대해서 임상 연구가 있었는데, 어, 막상 인플루엔자나 또는 독감 이런 것에 대한 임상 연구가 생각보다는 인-, 임상 연구는 없더라고요. 어, 제가 몇 개 좀 찾아봤는데요.
음, 그 중에 하나가 이천십칠 년도에 스페인의 아동병원에서 두 살부터 열두 살 어린 나이에 소아 환자 사십 명을 대상으로 이렇게 스프레이 형태의 프로폴리스를 코에다 이렇게 뿌렸더니 매일 뿌렸는데 한 칠 일 정도 관찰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비염 증상이 완화되고 삶의 질이 개선됐는데 부작용은 별로 없다. 근데 사십 명 정도 어떤 파일럿 연구이기 때문에 그거 가지고 결론 내리기는 좀 어렵다고 할 수가 있겠어요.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는 당연히 아직은 임상 연구가 진행된 것은 없는데, 그 중에서 코로나 바이러스를 오랫동안 연구했던 그 인도네시아의 어, 한 박사에 따르면은, 어, 이 코로나 바이러스 같은, 어, 성질에 있어서 단백질 분해 효소가 되게 중요한데, 바로 이 프로폴리스가 엔 쓰리 단백질 분해, 어, 효소에 어, 바이러스를 붙이면서 바이러스의 어떤 그, 어, 어, 성질을 약화시킨다는 그런 보고들이 있지만, 아직까지는 임상 목적으로, 어, 프로폴리스를 코로나 바이러스의 어떤, 어, 대표적인 영양제로 할, 말씀드릴 수 있는 근거는 부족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프로폴리스를 어떻게 먹을 것인가, 또 주의할 것 점은 무엇일까 보면은, 어, 프로폴리스는 쉽게 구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중에서 여러 제품 중에서 플라보노이드가 얼만큼 함유되어 있나, 약 십육에서 십칠 밀리리터 정도가 있는 게 제일 좋다고 되어 있고요. 어, 또 한 가지는, 어, 꿀, 프로폴리스를 먹을 때 약간 그 성분 중에 아무래도 이제 꿀 벌들이 모아온 꿀로 만들기 때문에 꽃가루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꽃가루 알러지가 있는 사람들은 프로폴리스에 좀 조심하는 게 좋겠다. 그리고 프로폴리스 성격 중에 하나가 혈액의 응고기 전에 어떤 작용에서 혈액을 좀 지연, 어, 혈액을 응고시키는 걸 지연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평상시에 아스피린 같은 어떤 출혈성 있는 약물을 먹을 때는 같이 먹는 것은 조심하면 좋겠다 라고 말씀드리겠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정리를 요약을 하면은, 프로폴리스는, 어, 전통적으로 사용되었던 그 중에서 플라보노이드가 항산화, 항염 작용이 있다고 알려져 있고, 어, 전통적으로는 구강염, 그리고 어떤 궤양성, 헤르페스, 통증, 당뇨 환자 이런 데 사용됐고, 어, 호흡기 관련된 임상연구 수준은 별 두 개 정도로 그렇게 아직은 임상연구 수준이 높지 않다 정도로, 어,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